네, 저희 다음 파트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는 약간 어휘력이 조금 중요했어요. 어휘력이 그렇게 높다기보다는 여기 살짝 생소하실 수 있을 만한 단어들이 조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얼마나 편하게 아는가, 요게 중점이었거든요. 자, 근데 내가 편하게 듣고 내가 편하게 말하고 싶을 때, 편하게 듣고 쓸 수 있는 어휘력을 쌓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읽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아직 원서 읽기 시작하지 않으신 분들은요, 꼭 시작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읽기 내공이 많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리고 동시에 저희 지금 이렇게 공부하는 것처럼 듣기 연습하시면은요, 같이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듣기가 훨씬 빨리 느실 거예요. 자, 저희 본격적으로 이제 볼 텐데요. 자, 우선 요 부분 들어볼 거예요. 자, 요 부분에서 뭘 들어볼 거냐면은 여기 이 모음 부분, 여기 모음 부분 어떻게 소리 나는지 들어볼 거고요. 여기 트, 스 같이 만났을 때 요 소리 어떤 느낌으로 어느 정도 강도로 나오는지 같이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여기까지만 들어보고 올게요.
Applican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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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licants.
자, applicants 나오지 않고 어떻게 나왔죠? Applicants, applicants. 자, 여기 어떻게 나왔죠? 칸으로 안 나오고 어떻게 나왔죠? 근, 근. 요거 schwa 발음이에요. 근, 근, 근. 자, 그리고 여기 츠, 츠 나오지 않고 어떻게 나왔죠? 츠, 츠. 굉장히 가볍게 나온 거 들리시나요? 느껴지시나요? 자, 그래서 근, 츠, 근, 츠, 근, 츠. 굉장히 약하게, 목소리도 약하게 힘 빼줬어요. Applicants, applicants, applicants. 요렇게 부드럽게 연결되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볼 거예요. 여기 자세하게 들어볼 텐데요. must로 나오는지, 요거 어떻게 연결되는지 들어볼게요.
Applicants must be, must be, must be, must be.
자, must 발음까지만 나온 거 들으셨나요? Must be 아니라 must be. 자, 얘랑 비슷한 애 앞에서 배우는 뭐 있었죠? 요거. 얘도 굉장히 자주 just까지 안 나오고 just 하고 뒤에 바로 연결될 거예요. 얘도요, 굉장히 자주 must까지 안 나오고 must, must, must be, must be. 자, 그 다음에 요 부분 들어볼 텐데요. 여기 하고 여기 중점적으로 들어볼게요. 자, v 발음, z 발음, 진동 느낌 살려줄게요 라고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려도요, 진동 느낌을 잘 안 살려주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래서 여기서 천천히 들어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소리가 연결이 되는지 여기하고 여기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Over 65 years of age. Over 65 years of age. Over 65 years of age.
Over 65 years of age.
자, over, over, over. 부드럽게 진동 느낌 나는 거 들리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years, z, z, z 발음 진동 느낌 해주고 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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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발음 해주고 of 연결될 거예요. 그래서 years of, years of, years of, years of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years of, years of, years of, z of, years of, years of, years of, years of, z 빠른 진동 느낌에서 of, of 요렇게 연결된다는 거. 자, 여기서도요 five 하면서 v 발음으로 나왔어요. 근데 얘는 여기 뒤에랑 바로 연결되면서 진동 느낌이 강하게 나진 않았어요. 굉장히 약하게 5 years, 5 years, 5 years 아주 짧게 해주고 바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진동 느낌이 이렇게 강하게 나지 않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은요. 그래도 일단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이게 어떤 느낌인지 listening 하면서 파악하시고 발음하실 때 실제 소리를 만들 수 있도록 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 over 발음하실 때요. over, v, v 윗니하고 아랫입술을 만나게 하긴 하시는데요. 약간 물었다 떨어뜨리는 소리를 만들어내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게 아니라 이 v, v, 진동 느낌, 이 진동 느낌 만들어내는 거 신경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볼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뭐 볼 거냐면은 일단 여기 have 할 때 이 v 끝나는 소리 어떤 느낌으로 끝나는지 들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단어 중점적으로 들어보도록 할게요. 이 단어 organizational 이렇게 나왔는지 아니면 여기 모음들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또 여기 자음 셔로 나왔는지 아니면 어떤 소리로 나왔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단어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옵니다.
Have organizational skills. Have organizational skills. Have organizational skills. Have organizational skills. Have organizational Skills.
자, 여기 have 발음 진동 소리로 끝났어요. Have, have 이게 물었다 뱉는 소리가 아니라 have 진동 소리로 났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organi가 아니라 organizational, organizational 하면서 여기랑 여기 엄청 약하게 나온 거 들리셨나요? 다시 한번 organi가 아니라 organi, organi, organi 엄청 짧게 약하게 organize. 그 다음에 tional 아니라 tional, tional, organizational, organizational, organi 약하게 샤 발음으로 여기도 zational, tional, tional 약하게 여기도 샤 발음이에요. 셔날 아니라 tional, tional. 요 느낌, 요 정도로 약하게 존재감 없게 목소리 힘 빼주시고 박자도 짧게 해주셔야 돼요. 저희 발음 연습에서 딱 요런 느낌으로 나오게 하는 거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skills 하면서 z 발음 해주고요. 여기 어 발음 혹시 잡으셨나요? 저한테 숙제 보내주신 분들 중에는 이거 발음 잡으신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 Skills 해주고 굉장히 굉장히 가볍게 발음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로 넘어갑니다. 요 부분 저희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Skills, a genuine skills, a genuine skills, a genuine skills, a genuine
자, 그래서 organizational skills 하면서 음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짧게 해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Organizational skills, a genuine interest. 이렇게 organizational skills, a genuine. 앞에 살짝 부드럽게 살짝 걸려요. 만약에 요게 없었다면은 organizational skills, genuine interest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organizational skills, a genuine, a genuine, a genuine. 아주 아주 박자 짧게 살짝 뭐가 걸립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들어볼 거예요. 자, 여기 interest 요렇게 나오는지 아니면 어떤 발음으로 나오는지 여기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kills, a genuine interest in, interest in, interest in, interest in.
자, 여기 interest로 나왔나요? 그렇게 안 나왔죠? 자, 우선 rest 여기에서 시작할 거예요. Rest, rest 해주시고 바로 t 발음이 연결이 될 거예요. 그래서 trust, trust, rest, rest가 아니라 바로 연결됩니다. 한국어는요, 자음 자음이 모음 없이 바로 연결이 안 되지만 영어는 가능해요. T, R 발음 바로 연결해 줄게요. Trust, trust. 그 다음 앞에다가 in 연결해 줄게요. 여기 강세 들어가요. Interest, interest. 자, 뒤로 지나가면서 힘 빼줄게요. Interest, Interest. Interest 아니라 interest. 바로 가볍게 힘 빼면서 연결해 줍니다. Interest. Interest. 자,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요 단어 정말 이렇게 발음됐는지 다시 들어볼 거고요. 여기 어떻게 연결됐는지 들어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들어볼 텐데 여기 모음, commerce, 어 발음인지 아니면 혹시 다른 모음인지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Interest in e-commerce. Interest in e-commerce. Interest in e-commerce.
자, 여기 interest 아니라 interest 해주고 바로 in 발음으로 연결된 거 들리셨나요? Interest in, interest in. 자, 그래서 st 해주고 성대 울리면서 in 발음으로 바로 연결되었어요. Interest in, interest in, interested in. 자, 여기를요, 요렇게 잡으신 분도 계세요. 자, 요렇게 나왔다면은 interested in, stin, stin. 요렇게 연결되지 않았을 거고요. Interested in, interested in, didn't, didn't. 요 발음이 한 번 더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stin, stin. 이라면 얘는 student, student, student. 그래서 얘는 interested, interested. 얘는 interested in, interested in, interested in. 요렇게 달라진다는 거. 참고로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ommerce가 아니라 여기 아 발음이에요. 영어의 아 발음. 여기 잠깐 여기 입모양 보고 올게요. 여기 입모양 보이시나요? 입꼬리 안 모인 상태로 바로 내려줬죠. 요게 영어의 아 발음이에요. 그래서 여기 commerce, 커, 어가 아니라 commerce. 입꼬리 안 모으고 아래턱 내려주면서 아 발음 해주는 영어의 아 발음으로 발음됐어요. 자, 그 다음에 whatever that is 해주시고 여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죠? 여기 n, n 가볍게 해주고 어, 어 역시도 굉장히 가볍게 짧게 나왔어요. N, N 해주고 나서 요 부분은요, 단어를 아셨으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Roll up 하면서 상당히 강조되어서 나왔습니다. 이제 이 부분은요, 발음에서 조금 쉽지 않으실 거예요. R 발음에다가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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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이게 O 발음이 아니에요. 영어에는 O 발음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더 그 뭐랄까 편하실 거예요. O 발음이 아니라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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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발음을 재빠르게 연결해 준 다음에 L 발음으로 연결해 줘야 되는, 입이 굉장히 게으르면 안 되는, 입이 바빠지는 발음이에요. 요건 발음 영상에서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roll up 해주고 이 부분 저희 중점적으로 다시 한번 들어볼 거예요. 자, 뭐 들어볼 거냐면요.
V 발음 해주고 나서 Z 발음 요거 어떻게 연결되는지 들어볼게요. 자, 그리고 얘도 attitude, attitude로 나오는지 아니면 진짜 소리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요거 주의하면서 저희 같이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Sleeves attitude. Sleeves attitude. Sleeves attitude. Sleeves attitude.
자, 우선 여기 V 발음 해주고 Z 발음 바로 연결되는 거 느껴지셨나요? Sleeve, V 발음 진동 느낌 살려주고 나서 그 다음에 Z 발음 진동 느낌으로 바로 연결되었어요. 자, 그래서 sleeves, sleeves, V, V 뭐 만들어가요? Sleeve 바로 해주고 바로 Z 발음으로 V, V, V 해주고 바로 Z 발음으로 sleeves, sleeves, V, V 요 느낌으로 연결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거 attitude로 안 나오고 어떻게 나왔죠? 강약 있었죠? Add, add. 여기서 약해졌어요. 엄청 약하게 d 발음해주고 발음 add 엄청 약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tude. 그래서 a 해주고 힘 빼줄게요. Attitude 연결할게요. Attitude. 요렇게 연결되었어요. 자, 저희 이제 발음 연습 볼 거예요. 실제 입 모양 보면서요. 힘 빼서 연습하는 거 같이 한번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쭉 한번 듣고 마무리합니다.
Applicants must be over 65 years of age, have organizational skills, a genuine interest in e-commerce, whatever that is, and a roll-up-your-sleeves attitude.